안녕하십니까. 9월 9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기쁨과 안식 누리실 수 있는 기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들 가운데 영적인 전투를 감당해야 되실 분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그 능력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2장 16절에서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 좀 건조한 느낌이 듭니다만은 사사기 전체를 요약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본문이거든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사사기를 이해하고 하나님께서 사사시대에 왜 그렇게 역사하셨던가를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걸 통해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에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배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네, 말씀 잘 보셨죠? 지금 우리는 사사기의 두 번째 서론 다루고 있는데요. 그 서론 중에서도 핵심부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동심원 구조에서는 중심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저하고 같이 묵상 계속해 나가시는 분들은 너무 자주 들으셔서 제가 굳이 언급은 안 했는데요. 이렇게 처음과 끝이 이스라엘이 대적들의 신을 섬겼다는 내용과 그 대적들과 함께 혼합되고 그 신을 섬겼다는 내용, 이렇게 비슷한 내용으로 처음과 끝을 감싸고 있고, 그 다음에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대적들에게 넘기셨다는 내용과 그리고 그 대적들을 제거하지 않으시고 남겨두셨다는 내용, 이렇게 또 앞뒤를 감싸고 있죠. 어떤 내용을 감싸고 있느냐 하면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루는 이 본문을 감싸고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위해서 앞뒤에 배경이 되어주는 말씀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결국 오늘 내용은 사사기의 두 번째 서론, 신학적 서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사기의 주제가 담겨 있는 서론이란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부라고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사사기 내용을 요약해 놓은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딱 나누어져 있어요. 16절에서부터 19절, 그리고 20절에서부터 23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누구를 통해서? 사사를 통해서. 그런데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으셨다. 사사를 보내셨지만 이스라엘이 온전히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으셨고, 그 구원하지 않으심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어떤 위치로 떨어졌는가, 이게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첫 번째 부분은요, 16절부터 19절 앞부분이었습니다. 사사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사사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사사들을 세우셨다라는 말로 시작해서 사사가 죽었다라는 말로 끝나요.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시고 사사를 통해서 일하시고 사사가 죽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사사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았지만, 사사가 죽으니까 결국은 다시 모든 것이 도루묵, 하나님을 떠나게 되더라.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세우셨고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사사들이 실제로 주변의 여러 나라들의 침공을 받은 이스라엘을 구원했죠. 하지만 이스라엘은 사사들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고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대조가 보이죠. 그들의 길이 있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조상들이 행하던 길이에요. 이스라엘이 조상들이 행하던 길을 가지 않고 자기들 나름대로의 길, 다른 신들을 따르는 길을 걸어갔고 음행하는 길을 걸어갔다라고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조가 되는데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조상들이 행하던 길이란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조상들이 행했던 일이 어떤 형태로 전수되고 있나요? 기록된 말씀으로 전수되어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그 당시에 어떻게 살았던가? 이스라엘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던가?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따랐던가? 모두 다 율법과 선지서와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죠. 결국 조상들의 행하던 길을 따른다는 것은 말씀을 따른다는 거고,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치우쳐 떠났다는 말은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셨다, 사사들을 세우셨다, 사사들을 세우셨다 되어 있죠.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왜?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사실은 이스라엘 때문에 사사를 세우신 거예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개념인데요. 자, 이스라엘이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대적들에게 넘기셨어요. 어제 본문에서 다루었듯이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살면서도 거기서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들이 이렇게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결국 사사들은 자기들 때문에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사역하던 사람들인데, 문제는 그 이스라엘이 그렇게 구원을 받고 나서 사사가 죽으면 그 사사가 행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그 원래 올바른 길을 계속 걸어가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욱 타락하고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고 결국은 그 패역한 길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그 길을 그치지 않았다라고 강조하는 것이죠. 사실 이것이 사사기 전체의 요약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고 그 때문에 괴로움을 받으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러면 사사를 보내주셔서 구원하시면 그때는 좀 좋다 하다가 또 사사가 죽으면 바로 하나님을 떠나더라. 이스라엘이 누구를 따라야 됩니까? 하나님을 따라야 되잖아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데 사사들이 있을 때는 잘하다가 죽고 나서는 다시 하나님 떠나더라. 이건 결국 뭐예요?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라 그냥 사사들의 지도를 받았을 뿐인 거죠. 사사들은 인간적으로 연약하고 부족하고 완벽하지 않은데 그들이 다스릴 때는 그래도 좀 잘하다가 그들이 사라지고 나면 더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오히려 이방신들에게로 돌아가더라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사사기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본문 보시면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실 수밖에 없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조상들의 길에서 떠났다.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억하지 않았다. 다 같은 말이에요. 결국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란 곧 자기 조상들의 역사예요. 그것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없고 진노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 단어 선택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백성이라는 단어입니다. 16절부터 19절에서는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뭐였다고 말씀드렸죠? 사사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백성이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민족이라고 해서 다른 단어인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똑같이 히브리어로는 고이입니다. 사실 이 고이라는 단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단어예요. 대부분의 경우는 이방 민족들을 지칭할 때 사용했던 단어가 바로 이 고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기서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다 보니까 이스라엘을 고이라고 부르세요. 이 민족이, 그리고 이방 민족 역시 여기서도 고이거든요. 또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이 이방 민족이라는 단어도 역시 고이입니다. 고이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 지금 아닌 거예요. 이방 민족하고 다를 바가 별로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이방 민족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않겠다. 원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이방 민족을 쫓아내야 되는데 지금 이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하고 별다를 바가 없으니 누가 누구를 쫓아낸단 말입니까? 쫓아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하나님은 또 기대하시는 건 있으셔서 시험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무엇을 시험하십니까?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이들이 혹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들의 조상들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인정을 해 주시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 이방 민족이나 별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 아닙니까? 아니, 이 사람들은 야곱의 12 아들들의 혈통이 아닙니까? 소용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이스라엘의 혈통 다 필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을 따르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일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다 필요 없습니다. 세례 요한이 말한 것처럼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 만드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죠. 결국 그 혈통이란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아니냐지 혈통이 뭐냐, 어디에 사냐, 이건 소용없는 거예요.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이 시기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는 자는 다른 이방 민족들과 다를 바가 없다. 이게 명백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우리가 복음서 묵상할 때 정말 지겨울 정도로 반복되는 메시지죠. 복음서에서는 계속 이 사실을 강조하니까요. 하지만 이게 사사기에도, 사실 사사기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상당히 오래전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부터 하나님은 언제나 그 말씀과 진리를 중심으로 자기 백성이냐 자기 백성이 아니냐를 판별하셨지 혈통을 따라서 판단하신 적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조건, 주님의 언약 말씀을 지키냐 아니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거는 구약 시대에도 마찬가지. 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국가의 형태로 왕정의 형태로 있었을 때도 마찬가지. 사사시대에도 마찬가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법칙은 예수님에 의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것이 절대로 아니다. 이건 영원한 법칙이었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래로 사람과 언약을 맺으신 이래로 단 한 번의 예외도 없는 진리다. 이걸 우리는 기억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내가 신앙에 있어서 타성에 젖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가 세상의 다른 집단과 전혀 다른 살아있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과 그 진리를 따르는 공동체가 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 참된 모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타성에 젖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사람을 따르는 것이 되지 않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만이 참된 신앙임을 깨닫고 오직 주님을 의식하고 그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이 사사기에서 보였던 패역한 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전혀 나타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교회가 세상의 다른 집단과는 완전히 다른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져서 이 모든 성도들이 거룩한 삶으로 세상 가운데 빛이 되고 소금이 되게 하시며 또한 이 공동체가 세상 가운데 모범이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 가운데 무엇이 진리인지를 제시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어리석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하신 구원자 되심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거룩해야만 이것을 저들에게 가르칠 수 있겠사오니 주님, 지혜롭고 올바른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원하옵기는 명절 연휴를 맞이하여서 우리들 가운데 영적 전투를 감당해야 될 자들이 있사오니 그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시며 주님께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대적들을 무찔러 주시고 우리에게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